라면 맛있게 끓이는 방법. 요새 라면의 맛이 없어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쿡쿡이가 생각하는 이유는 두세 가지로 요약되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독 엠에스지라 불리는 엘글루타민산 나트륨, 조미료를 꺼리기에 엠에스지를 빼고 핵산계 조미료만 첨가하기 때문인데요. 핵산계 조미료는 리보뉴클레오티드 이 나트륨이라고 해서 라면 봉지에는 향미 증진제로 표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핵산계 조미료는 엠에스지에 비해 감칠맛이 떨어지기 때문에 과거의 라면들에 비해 요새 라면들은 스프 맛이 약한 편이죠. 두 번째 이유로는 천구백팔십구 년 삼양라면의 우지파동으로 인해 식물성 기름인 팜유로 면을 튀기면서 동물성 지방의 맛이 빠졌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고기의 고소한 기름진 맛은 이길 수가 없죠. 세 번째는 특정 라면에 해당되는데 신라면의 출시 초기에는 표고버섯의 향이 강했는데 요새는 표고의 향이 약한 편이기 때문인데요. 여튼 요래조래 이래저래 해서 위에 세 가지 방법을 보완하는 방법에 라면 맛있게 끓이는 일곱 가지 방법으로 담아봤습니다. 얼른 얼른 따라오세요. 요리조리 쿡쿡! 첫 번째 방법은 라면 외에 아무 재료가 필요 없는 스프 나중면입니다. 라면의 종류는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조리 순서를 바꿔서 라면 스프의 향과 맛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인데요. 예전에 맛있는 녀석들의 김준현님이 자주 언급한 방법입니다. 엠에스지가 빠져 스프의 향이 약한 약해 빠져버린 요새 라면들을 구출해 봅시다. 물은 라면 봉지 뒷면 조리법대로 넣어줍니다. 라면 박사님들이 머리 맞대고 쥐어짜면서 만든 조리법이므로 물의 양은 조리법대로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조리법대로 조리를 하게 되면 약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의 염도를 보여주는데 염도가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사이에 위치하는 것이 한국인이 가장 맛있게 느끼는 짠맛의 정도라고 하네요. 건더기 스프는 탈탈탈 먼지나게 털어서 넣어줍니다. 건더기는 많을수록 좋은데 라면 회사 사장님들 건더기 좀 늘려줘요. 물이 끓으면 라면 봉지를 뽀시락대면서 면을 넣어줍니다. 면을 익히는 시간도 봉지 뒷면에 적힌 시간대로 끓여줍니다. 끓는 동안 딱히 할 일도 없으니 면발이나 풀어줍니다. 요새 면들은 이런 거 안 해도 알아서 잘 풀리기는 하더라고요. 내 인생이 라면발처럼 슬슬 잘 풀려야 하는데 면발이 쫄깃해진다는 강력한 속설에 면발 들어올리기도 시행해주고요. 면을 다 익힌 후 불을 끄고 스프를 넣고 잘 저어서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면발의 스프의 맛이 잘 안 밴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람은 맛을 구십 퍼센트 이상의 향으로 느끼기에 국물의 향이 압도합니다. 스프를 물에 먼저 넣고 끓이면 스프의 향이 물과 같이 융화되면서 스프의 향이 약한데 이 방법은 스프를 나중에 넣기 때문에 스프의 향이 살아있어서 옛날 라면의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과거의 라면 맛이 그리운 분들께 추천! 스프의 맛을 딱히 좋아하지 않는 분들께 비추천! 두 번째 방법은 스프 나중면에 조금의 기교를 추가한 뜸들이면입니다. 라면은 역시 아무거나 상관이 없는데 피씨방 라면의 국룰이라는 열라면을 선택해봤습니다. 달걀도 선택이긴 한데 있으면 더 좋겠죠? 달걀 반숙하는 시간에 대해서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하이라이트, 인덕션, 가스레인지 등 수십 개의 라면을 삶으면서 터득한 라면 반숙의 현장으로 가보입시다. 물은 라면 봉지 뒷면 조리법대로 넣어줍니다. 건더기 스프는 탈탈탈 먼지나게 털어서 넣어줍니다. 라면 제조사의 조리법대로 끓을 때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육수를 우려낸다는 거창한 목표의식이 있어서가 아니고 물이 끓을 때 허둥지둥 하지 말자는 의미에서 일손을 털려는 수작입니다. 일 인용 인덕션을 너무 저렴해 버전으로 사서 그런지 물이 하도 안 끓어서 뚜껑을 닫고 끓여주는 중입니다. 뚜껑은 레시피와 전혀 무관하니 알아서 사용하세요. 물이 끓으면 너무 안 끓어서 내 뚜껑 열리게 했던 냄비 뚜껑을 열어줍니다. 물이 끓이면 무심한 듯 시크하게 면을 넣어줍니다. 면이 익는 동안 할 일도 없으니 면발을 괴롭혀줍니다. 회사에 있을 김 부장님을 생각하면서 마구마구 괴롭혀줍니다. 김 부장님 삑삑삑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김 부장님께 서울 구경도 시켜드리고요. 이러면 면발이 쫄깃해진다는데 고작 요거에서 쫄깃해지는 줄은 모르겠네요.
라면의 조리법 시간에 일 분 이십 초 남기고 달걀을 넣어주고 가만히 둡니다. 질풍노도의 시기인 계란이라 그냥 혼자 있게 내버려주세요. 보통의 화력에서 일 분은 거의 생반숙이고 일 분 삼십 초는 반숙에 가깝습니다. 라면의 조리법 시간에 삼십 초를 남겨두고 분말 스프를 넣고 불을 꺼줍니다. 뚜껑을 닫고 삼십 초간 뜸을 들인 후 뚜껑을 열고 비벼서 드시면 됩니다. 삼십 초간 뜸을 들인다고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는 것은 아닌데 면이 조금 탄력이 생기거나 은은하게 국물 속으로 스프가 녹아드는 느낌? 일 번의 스프 나중면이 좀 더 강하게 나는 스프다 라는 느낌이라면 이 번 뜸 들이면은 기존 라면보다는 스프의 향이 강하지만 조금 더 부드럽게 스프와 국물이 융화되는 느낌? 물론 달걀의 영향도 있을 테니 선택은 여러분의 몫으로 남겨둘게요. 세 번째 방법은 그동안 빠졌던 레알 엠에스지를 첨가한 엠에스지 라면입니다. 레알 엠에스지인 미원과 엠에스지와 같은 감칠맛 나는 향을 주는 후추를 쓰는 라면입니다. 스프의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시다를 미원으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라면은 그냥 이것저것 보여드리기 위해서 진라면 순한 맛으로 사용해봤고요. 라면 봉지 뒷면 조리법에 물의 양으로 넣어줍니다. 건더기 스프와 분말 스프, 미원 이분의 일 티스푼을 넣고 끓여줍니다. 라면 스프의 향이 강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시다를 미원으로 대체하세요. 미원은 단독으로 맛을 낸다기보다 모든 재료가 잘 융화되도록 만들어주고 다시다는 단독으로 스프의 맛과 향의 감칠맛을 내주는 조미료입니다. 미원은 지네딘 지단 같은 playmaker, 다시다는 호나우두 같은 goal-getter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이 끓기 전까지 헛소리 한마당이었고요. 물이 끓으면 면을 넣고 끓여줍니다. 미원이나 다시다 등 화학 조미료라고 불리우는 친구들의 변호를 해보자면 화학이라는 말이 들어가서 거부감이 생기는데 다시마나 사탕수수, 표고버섯 등 천연 재료에서 글루타민산을 추출하기 때문에 천연 조미료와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엠에스지의 원료인 글루타민산은 자연계의 흔한 물질로 콩에도 들어있습니다. 천연 조미료 역시 글루타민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좋다던데 우리 모두 때깔 좋은 귀신이 내보입시다. 라면의 조리법 시간에 일 분 이십 초 남기고 달걀을 넣어주고 가만히 둡니다. 달걀은 좀 부속으로 가야 면발에 질척거리지 않고 깔끔한 국물이 됩니다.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 정도로 시간을 잡으시면 되는데 전 일 분 이십 초 스타일입니다. 우리 노랑이 계란이가 좀 추워하는 것 같아서 국물 이불도 좀 덮어주고요. 면이 다 익었는데 계란이 안 익었으면 뜨거운 국물 맛 좀 보여주면 됩니다. 후추는 향신료이기 때문에 향을 극대화시키려면 마지막에 넣는 게 좋습니다. 미원과 후추 조금 넣었다고 맛이 드라마틱하게 확 변하는 것은 아니지만 묘하게 땡기는 감칠맛이 조금 업그레이드된 느낌입니다. 계란은 쑥 해주면 반숙이 지대로죠? 저는 이 정도의 반숙이 좋은데 이 정도가 한 일 분 이십 초 정도이니 참고하세요. 일 번의 스프 나중면처럼 엠에스지를 넣었다고 스프의 향이 확 올라오는 건 아니고 은은하게 국물에 녹아든 미원이 감칠맛을 더 올려주는 느낌입니다. 스프 향을 좋아하신다면 미원 대신 소고기 다시다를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방법은 스프를 볶아서 고추기름처럼 활용하는 스프 볶아면입니다. 라면은 아무거나 상관없고 식용유, 후추, 계란 정도만 있으면 되겠네요. 기름을 내는 게 짬뽕의 조리법과 유사해서 짬뽕류의 라면을 쓰려고 했는데 사놓은 진짬뽕이 액상 스프이고 뒤에 나올 라면을 오징어 짬뽕으로 써서 남은 라면 중에 하나인 모듬 해물탕면을 써봤습니다. 식용유 두 스푼 넣고 분말 스프를 넣고 고추기름처럼 내줍니다. 많이 볶을 건 아니라서 냄비에도 상관이 없는데 웍이 있길래 웍을 썼습니다. 분말 스프는 탈탈탈 털어서 넣어줘야 털어먹는 재미가 있죠? 굳이 불을 먼저 켜서 당황하지 마시고 불을 끈 상태에서 준비를 하면 됩니다. 가루 형태의 재료들은 금방 타기 때문에 약불에서 슬슬슬 볶아줘야 합니다. 요리 초보 때 하는 가장 흔한 실수가 무조건 강불로 하기 마련이거든요. 요리할 때는 상남자 타이틀을 잠시 내려두고 하남자로 놀아갑시다. 스프를 휘젓다 보면 뭉쳐야 산다고 했던 스프들이 갈라지면서 지 혼자 살겠다고 발버둥치게 되는데요. 이때가 good 타이밍입니다. 라면 봉지 뒷면 조리법에 물의 양을 넣어줍니다. 대부분 국물라면들이 오백에서 오백오십 밀리리터인데 난 조리법 따윈 보지 않는 상남자다 싶으시면 오백 밀리리터를 넣고 나중에 짜면 오십 밀리리터 추가하시면 되겠죠?
아, 상남자는 물 계량도 하지 않으려나? 건더기 스프도 물과 함께 넣어주시고 끓여줍니다. 프라이팬이나 웍의 경우 제 얼굴처럼 넙대대해서 물이 빨리 증발하기 때문에 좀 더 빨리 끓습니다. 물이 끓이면 면을 넣고 끓여줍니다. 물이 빨리 증발하기 때문에 조리법보다는 조금 빨리 조리하는 게 좋지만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물이 날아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대충 하세요. 솔직히 귀찮고 대충 먹으려고 라면끼리 먹는 거 아닙니까? 면은 약 칠십, 팔십 퍼센트 익었을 때 꺼내줍니다. 분식집에서 많이 쓰는 방법이라던데 한번 써봤습니다. 다같이 상부상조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고. 여기가 아닌가? 계란을 풀어서 휘휘 둘러줍니다. 면을 꺼내는 이유는 계란물이 면에 눌러붙으면 맛도 변하고 지저분해집니다. 그리고 좀 더 꾸들꾸들한 면을 위해서인데 면 꺼내기가 귀찮으신 분들은 면이 안 닿게 최대한 테두리로 쓱 돌려주시면 되겠죠? 계란이 몽글몽글 올라오면 불을 꺼주고 잠시 쉬던 라면에게 뿌려주면 됩니다. 마무리로 후추 톡톡 넣어주면 좀 더 엣지 있겠죠? 느낌 아닐까? 분말 스프를 고추기름화해서 국물이 조금 더 진해지는 느낌? 채소나 고기를 넣어서 정말 짬뽕처럼 만들면 더 맛있긴 한데 다른 재료가 없다면 이런 방식으로만 해도 국물이 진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채소만을 사용해서 최소한의 재료로 짬뽕 맛을 내는 채소 짬뽕 라면입니다. 라면은 짬뽕 라면이 좋기에 짬뽕계의 스테디셀러 오징어 짬뽕을 준비했습니다. 대파 반 개 정도와 마늘 세 알, 식용유 두 스푼 정도를 준비해줍니다. 대패 삼겹살이나 돼지고기가 있으면 넣으셔도 좋고요. 달걀은 선택이고 취향껏 넣으시면 됩니다. 대파는 송송송 어슷어슷 썰어도 되지만 저는 비주얼을 위해서 육개장에 넣듯이 큼지막하게 썰어줄 겁니다. 대파 반 개를 육개장에 넣듯이 반으로 가른 후 큼지막하게 삼 등분합니다. 대파 조금은 꾸미기 용도로 채를 썰어줬는데 뭐 맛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으니 굳이 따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마늘 세 개는 편으로 썰어줘서 내 편으로 만들어줍니다. 마늘아, 넌 내 편이지? 식용유 두 스푼을 넣었습니다. 이 티는 두 개의 큰 테이블 스푼이란 의미로 아빠 숟가락으로 두 숟갈 정도입니다. 짬뽕 조리 시에는 보통 삼 티를 많이 넣는데 재료가 적기 때문에 이 티로 갑시다. 편마늘과 대파, 분말 스프를 넣고 튀기듯이 볶습니다. 불을 먼저 켜서 허둥지둥 대실 필요 없이 불 켜기 전에 재료를 모두 넣어주세요. 고춧가루나 라면 스프 등 가루류는 금방 타기 때문에 천천히 준비하시고 불을 켜셔도 늦지 않습니다. 최대한 약불에서 스프가루가 타지 않도록 휘휘 잘 저어줍니다. 대파, 마늘, 스프 향이 솔솔 나는 게 오늘은 왠지 내가 요리사가 된 느낌? 스프가 잘 녹았으면 조리법에 물의 양을 넣어줍니다. 물이 끓이면 면을 넣고 끓여줍니다. 대파가 큼지막하니 뭔가 요리가 꼭 그럴싸하지 않습니까? 면은 각자의 스타일대로 알아서 괴롭혀주시고요. 라면의 조리법 시간은 일 분 이십 초 남기고 달걀을 넣어주고 가만히 줍니다. 계란도 스타일대로 풀어서 드셔도 됩니다. 저는 고춧가루를 추가하지 않아서 국물 맛이 연해질까봐 반숙란으로 선택. 할 일이 없으니 계란 위를 국물로 덮어서 뜨거운 맛을 보여줍니다. 조리법에 적힌 시간만큼 끓여주면 완성입니다. 요새 뭐 진짬뽕이라던가 셰프들의 짬뽕 라면이라던가 맛있는 짬뽕 라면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뭔가 맛은 있는데 계속 먹으면 질리는 뭔가가 있어서 결고 돌아 오징어 짬뽕으로 돌아간다는. 고기나 해산물을 넣지 않았기에 완전한 짬뽕 맛은 아니지만 라면 특유의 맛도 살아있고 짬뽕의 느낌도 있어서 맛있는 라면입니다. 집에 굴러다니는 대파와 마늘로 한번 만들어보세요. 여섯 번째 방법은 과거 신라면의 표고버섯탕을 추억하면서 만들어본 표고버섯 라면, 아니 추억의 신라면 정도겠네요. 재료는 미원 이분의 일 티스푼, 후추 톡톡, 신라면 표고버섯 두 개 정도 되겠네요.
계란이 왔어요.
계란은 옵션이 되겠네요. 표고버섯이 마트에서 사면 상당히 비싸지만 검색창에서 표고파지라고 검색하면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부터 살 수 있습니다.
버섯은 이렇게 지저분한 거는 키친타올로 닦아줘도 되고, 그래도 찜찜하시면 물에다가 살짝 헹구시면 돼요.
표고버섯은 감칠맛이 나는 천연조미료로 핵산계 조미료의 성분인 구아닐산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한 이 킬로그램 정도 구매하시면 라면을 한 오십 번 이상 끓여 먹을 수 있으려나? 양이 많기 때문에 사놓고 편으로 썰어서 말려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된장찌개 같은 데 넣어도 감칠맛이 좋아지니 한번 구매하셔보세요.
써는 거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표고버섯 두 개를 꼭지를 따고 편으로 썰어서 준비해줍니다.
라면 봉지 뒷면 조리법에 나온 물의 양보다 오십 밀리리터 더 넣어줍니다. 표고버섯을 조금 우려낼 것이기에 물은 육백 밀리리터로 잡아줬습니다. 표고버섯 두 개 분량과 건더기 스프를 넣고 미원 이분의 일 티스푼을 넣고 끓여줍니다. 나중에 표고를 말리면 쪼그라들기 때문에 뭐 손에 집히는 대로 넣어주세요. 건더기 스프까지 넣고 표고버섯이 우러날 때까지 끓여줍니다. 보통 물 끓는 시간보다는 오래 잡고요. 한 칠, 팔 분 정도 끓여주다 보면 이렇게 물 색깔이 변합니다. 표고물이 나오면 면을 넣고 라면의 조리법 시간에 맞춰서 끓입니다. 아직 분말 스프를 넣지 않아서 의아하실 텐데요. 일 번의 수프 나중면이 가장 스프의 맛이 강하기 때문에 추억의 신라면을 만들기 위해선 스프를 가장 나중에 넣어야 할 것 같네요. 라면의 조리법 시간에 일 분 이십 초 남기고 달걀을 넣어주고 가만히 둡니다. 라면의 조리법 시간에 삼십 초를 남겨두고 분말 스프를 넣고 불을 꺼줍니다. 분말 스프를 잘 쓱가서 먹으면 됩니다. 이번에 뜸들이면을 여기에 응용하셔서 삼십 초간 뜸들이셔도 되고 선택은 여러분들의 자유로 맡겨둘게요. 표고버섯이 토핑으로 올라가 있으니 신라면 봉다리에 있는 비주얼 같네요. 과거 신라면의 강렬한 스프향과 표고버섯 향이 녹아들어서 은은하게 땡기는 감칠맛이, 아, 내가 이래서 라면을 먹는구나 하는 느낌? 개인적으로 감칠맛이 가장 좋았던 라면이 아니었나 싶네요. 일곱 번째 방법은 요새 라면 맛이 없어진 것에 대한 보완을 모두 한 끝판왕! 두태라면 혹은 고급진 라면으로 이름 지어봅시다. 준비물은 신라면, 표고버섯, 두태기름, 후추 턱턱, 미원 이분의 일 티스푼은 선택입니다. 명태, 황태는 알겠지만 두태는 네 집 자식이냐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두태는 소의 콩팥 부위로 두태기름은 소의 콩팥에 있는 기름을 뜻합니다.
오늘은 한우, 두태지방, 한우 지방을
화면에서 보이는 오른쪽이 두태지방이고 왼쪽이 소지방입니다. 우선 두태기름을 만들어야 하는데 두태지방 오백 그램, 고춧가루 오 티, 대파 흰 부분 이분의 일 개, 마늘 세 개, 생강 한 개입니다. 생강은 없어도 됩니다. 대파는 흰 부분만 이분의 일 개를 첩첩첩 잘게 다져줍니다. 마늘 세 개와 생강 한 개도 잘게 다져줍니다. 이러면 두태기름 재료 준비는 끝났습니다. 두태지방 오백 그램을 팬에 넣고 불을 켜고 기름을 빼줍니다. 인터넷에서 일 킬로그램에 사, 오천 원대에 구매했고 해동을 시킨 겁니다. 웬만하시면 따라하지 마시고 맛이 궁금하시면 두태기름 완제품도 팔기에 그거 사서 맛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뭐랄까 온 집안이 소곱창집 냄새로 며칠간 고생하실 거예요. 두태기름으로 고추기름을 내는 것은 한식인 육개장에서 사용하는데 고소하고 깊은 풍미가 차원이 다른 고급진 느낌을 전해줍니다. 그래도 장사하실 분이 아니시라면 따라하지 않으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두태지방 부위가 노릇노릇 잘 튀겨졌을 때 불을 끄고 기름을 걸러줍니다. 두태지방 부위를 잘 건져주시고 궁금하시면 드셔보세요. 전 패스하실게요. 걸러낸 기름에 대파 흰 부분 이분의 일 개, 마늘 세 개, 생강 한 개를 넣고 끓여줍니다. 고춧가루는 미리 넣으면 탄맛이 나기 때문에 끓이고 나중에 넣어줍니다. 기름이 끓으면 고춧가루 다섯 스푼을 넣고 살짝 볶다가 불을 꺼줍니다. 오래 끓이면 고춧가루가 타기 때문에 이십, 삼십 초 살짝 볶아주고 불을 끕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거름망에 걸러주면 완성입니다. 완성된 두태기름을 보니 제가 올해 했던 일 중 가장 후회되는 일이네요. 온 집안이 아직도 소 곱창집 냄새로 진동을 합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두태라면을 다시 시작해봅시다. 라면 봉지 뒷면 조리법에 물의 양을 넣어줍니다. 편으로 썬 표고버섯 두 개 분량과 건더기 스프를 넣고 끓여줍니다. 표고물이 우려나와서 물 색깔이 변한 게 보이시죠? 표고물이 나오면 면을 넣습니다. 두태기름 이분의 일 스푼을 뿌려줍니다. 저는 이때 두태기름을 만들어서 액상 상태여서 면 위에 올려주었지만 만들고 나서는 냉동 보관이기 때문에 냉동된 두태기름이 잘 녹게 면 밑으로 넣어줘야겠죠? 두태기름은 라면의 향도 씹어먹을 정도의 강력한 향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지 않는 것을 추천드려요. 두태라면 완성입니다. 구수하면서 진득한 소기름의 풍미가 가득한 고급진 라면입니다. 라면보다는 요리나 해장국에 가까운 맛이라고 할까요? 다만 굳이 라면 하나 먹자고 두태기름까지 내는 것은 비추천 막아드릴게요. 개인적으로는 진득한 국물보다는 맑은 국물 계열을 선호하기 때문에 육 번의 추억의 신라면이 가장 입맛에 잘 맞았습니다. 진득한 국물을 좋아하신다면 빨갛게 만들어진 두태기름을 구매해서 라면에 넣어 드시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다음에는 해장라면 시리즈를 준비 중인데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 다음번에 만나요. 요리조리 쿡쿡!